부품을 나눔하라고 보내주신 분들 마지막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시청자분이 동영상을 보시다가 나눔하는데 보태 쓰라고 택배로 보내주신 거예요. 이거 지금 제가 요것만 살짝 봤는데 이 포장이 너무 열심히 돼 있어 가지고 내용물만 일단 빼고 다시 찍을게요. 책상이 되게 어지러운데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신 거예요. CPU가 i3 4세대, CPU 메인보드, 그리고 백패널, 그리고 DDR3 4기가 하나, DDR4 8기가짜리가 2개입니다. 일단 이렇게 있고, 기본 쿨러, 인텔 기본 쿨러 하나 있고, 그리고 아틱 팬 좋네요. 고급져. <laughs> 고급지다. 고급진 아틱 팬 2개, 그리고 GT730 2기가짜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슈퍼플라워 전원, 이 센스 있는 전원선, 센스 있죠 이거. 그리고 슈퍼플라워 600W입니다. 어디 있죠? 예, 600이라고 딱 써있죠. 600W. 그리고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봐야겠어요. 검색을 해보고, 아마 무슨 펌프 하우징 뭐 그런 거 아닌가 싶은데. 그리고 라이젠 기본 쿨러. 그리고 제가 싸구려 워터 펌프 뭐 싸구려 물통 그런 것만 썼었는데, 와, 이건 비싼 펌프에 비싼 물통이에요. 좋네. 고급, 일단 쓰시던 부품이 좀 고급스러운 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인텔용 water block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종 부자재가 이 안에 들어있죠. 이걸 좀 꺼낼까 하다가 이런 게 한번 꺼내 놓으면 부품을 잃어버리기가 쉬워서 이렇게 수냉 부품은 따로 뜯진 않았어요. 이거를 이제 어떻게 사용해서 나눔을 할까 고민을 좀 해봤는데, 그래픽 카드는 뭐 파워는 그냥 쓸 수 있을 것 같고 어디든지 쓸 수 있죠. 근데 이거랑 이거랑 좀 안 맞지 않나요? 이거랑 water block 뭐 이런 거랑, 그리고 CPU랑도 좀 맞지가 않고.
그래서 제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일단 이 메인보드에 제가 갖고 있는 제온 CPU가 있거든요. 그 왜 4세대 제온 있잖아요. 4770이랑 뭐 성능 똑같은 거, 내장 그래픽 빠진 그거를 여기다 꽂고, 여기 주신 거 요거 4기가짜리 하나 포함해서 4기가짜리 총 4개를 만들어서 16기가로 하고, 파워는 그대로 쓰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GTX 970을 꼽을 예정입니다. 그게 뭐 정답은 뭐 정답인지 아닌지는 제가 알 수가 없지만, 그리고 이 water block을 사용해서 이제 커스텀 수냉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그 커스텀 수냉에 사용될 수 있는 부품들이 요렇게, 얘는 못 쓰고 요렇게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 메인보드를 기초로 커스텀 수냉을 한다고 하면. 그리고 여기에 케이스, 뭐 기타 등등 뭐 들어가겠죠. 그래픽카드랑. 요 남는 요것들은 너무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걸 뭐 제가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잠깐만, 제가 970 water block이 씌워져 있는 그래픽카드가 있는데 잠깐만요. 예, 제가 갖고 있는 970, 970이 맞을 거예요. 아마 970 호프 화이트 모델이었는데 좀 저렴하게 사놓은 지 좀 오래됐습니다, 사실. 그리고 여기 디파이 케이스에다가 커스텀 수냉을 하려고 지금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잘 됐네. 이거 만들어 가지고 요거 나눔을 하도록 할게요. 근데 솔직히 언제 끝날지는 알 수가 없네요. 언제쯤 끝날라나? 중간에 이거 커스텀 수냉하다가 그냥 포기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여기 이 길이가 되냐? 얼추 되긴 되겠네. 힘들겠다. 저 안에 하려면. 제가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몇 달이야 걸리겠어요. 하다 보면 뭐 금방 가겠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쉽진 않겠다. 저 안에 다 넣으려면. 그리고 제가 커스텀 수냉하려고 준비 중에 있었기 때문에 뭐 이런 거나 뭐 가이드 같은 건 다 있습니다.
쉽지 않겠다. 예, 안녕하세요. 전태호 변호사입니다. 이 택배가 어제 오후에 왔었는데 특별한 메모는 없었어요. 없었지만 아무래도 구독자님이 컴퓨터 나눔하는데 보태 쓰라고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저번에 또 부품을 보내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커스텀 수냉을 할까 했는데 그 가장 큰 이유는 그래픽 카드가 없어서 그랬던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걸 한번 쭉 보니까 그래픽 카드가 두 개나 들어있어 가지고 굳이 그거를 커스텀 수냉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부품을 한번 볼까요? 이게 4기가짜리 두 개였던 것 같은데, 예, DDR3 4기가짜리 하나, 그리고 이것도 4기가겠죠 당연히. 4기가짜리 하나, 총 2개. CPU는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보자. i5였으면 좋겠는데, 요즘 프로그램 돌아가는 거 보면 i3로도 조금 힘든 그런 측면이 좀 있죠. i5 4460? 4460 다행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있는 CD-ROM 백패널 있고 쿨러, 이 먼지가 좀 있습니다. 여기도 이쪽에 좀 보시면 먼지도 좀 있고, 여기 있는 동전 배터리는 오래된 거겠죠. 이것도 일단 떼고, 그리고 여기 하드 500기가짜리, 이것도 한 10년 돼 보이는데, 아, 딱 10년이네. 그리고 제일 반가운 게 그래픽 카드들인데, 이거는 글씨가 작아서 좀 안 보이지만 GTX 660입니다. 660. 그리고 이거는 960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960. 아, 960.
저번에 받았던 부품 그리고 요 부품까지 해서 컴퓨터 두 대를 조립한 다음에 나눔을 하도록 할게요. 요 960 그래픽카드는 먼지가 별로 없는데 660은 연식도 있고 해서 먼지가 좀 있어요. 요거랑 요거 그리고 요 쿨러까지 세 개는 일단 물청소를 해놓고 저번에 받았던 부품이랑 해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요거 775 보드죠. 요거 사용해서 컴퓨터 두 대를 만들려고 제가 데이븐 케이스, 좀 싸구려 케이스긴 합니다. 그거 두 개를 사놓은 게 있는데 왠지 이걸로 만들어 가지고 나누라면 나눔을 하고도 욕먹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사용하지 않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 때문에 사놓은 케이스 있는데 그 케이스에 이번에 나눔받은 부품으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가끔씩 있는 일이죠. 여기 standoff가 같이 딸려서 이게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뭐 이런 건 뭐 어렵지 않죠. 이런 걸로 자꾸 돌리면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어려운 건 아닙니다. 이거. 네, 빠졌죠? 네. CPU 분리해서 이제 이렇게 CPU 꺼내니까 더 더럽네. <laughs> 예, 물 청소 끝난 메인보드인데, 좀 전에 동상 보셨겠지만 여기는 SATA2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다 잘라냈습니다. 혹시나 뭐 여기서 또 쇼트나 뭐 그런 게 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화면은 정상적으로 뜨는 것 같습니다. 원래 있던 메모리도 8기가, 4기가짜리 두 개 인식하고 있고, 일단 여기다가 램을 다 채워볼게요. 채우고 다시 한번, 요거는 일단 요 메모리 다 채우고 다시 찍어 볼게요. 예, 메모리 슬롯 다 채웠거든요. 4242에서 총 12기가.
램 슬롯도 정상인 것 같고 이 정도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메인보드는. 이제 남은 게 그래픽카드 두 개인데 요거는 제가 물청소 아까 한 거죠. 요거 한번 꽂아서 테스트 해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960 다음으로 테스트 한번 해보고, 마지막으로 여기 하드디스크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여기 GTX 660 조타 건데 팬 잘 돌고 특별히 소음이 없어요. 그리고 저기 화면도 일단 뜨고 있습니다. 일단 얘는 정상으로 보고 다음에 이제 요거 해볼게요. 960. 예, 960 꼽았을 때도 일단 화면은 뜨는 게 확인이 되네요. 이건 드라이버를 안 깔아가지고 지금 HDMI는 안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정상인 것 같습니다. 드라이버를 한번 깔아봐야겠어요. 마지막으로 하드디스크 요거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일단 부트 메뉴에 500기가 하드가 있긴 있는데 하드가 포맷되어 있나 봅니다. 윈도우가 없는 것 같죠. 일단 저것도 정상이라고 판단하고 케이스에 다 넣어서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예, 조립할 준비는 다 된 것 같습니다. 처음에 요 메인보드랑 CPU 같은 거, 그 커스텀 수냉 부품도 보내주셨죠. 처음에는 커스텀 수냉을 해서 나눔을 하려고 했는데 제일 큰 이유가 그래픽카드가 없어서 그랬던 거예요. 그래픽카드가 없어가지고 그냥 있는 그래픽카드가 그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커스텀 수냉을 하려고 했는데 때마침 이 그래픽카드 두 개를 보내주셔가지고 이번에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다. 사실 커스텀 수냉을 해버리면 택배로는 안 가기 때문에 직접 오실 수 있는 분한테만 드릴 수가 있어가지고 좀 폭이 좀 좁아지게 되죠. 그래서 저는 차라리 잘 됐다 싶습니다. 구성은 이렇게 할게요. 여기 B85MG 아수스 보드에 i5 CPU 들어가 있고 4242에서 총 12기가, 그래픽카드는 GTX 660, SSD 120기가, 하드 500기가. 파워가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한데 남는 파워가 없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 랩터 파워, 이게 연식은 좀 됐을 겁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여기 있는 라피네. 이렇게 하면 컴퓨터 한 대 완성이죠. 그리고 요거는 제일 처음 제가 커스텀 수냉을 하려고 했던 그 부품들인데, 기가바이트 B85M D3H, 그리고 CPU는 제가 제온으로 갈아놨습니다. 4코어 8thread 제온이고, 쿨러는 뭐 요거 좀 싸구려 쿨러긴 한데 딱 봐도 좀 싸구려 같죠? <laughs> 그래도 나름 4파이프고 LED도 들어오는 걸로 제가 팬은 바꿔놨어요. 램은 4 곱하기 4 해서 16기가, 그래픽카드는 GTX 960, 그리고 SSD는 이것도 저렴이 240기가, 240기가 저렴이 새 제품이고, 그리고 이게 장착이 될지 모르겠는데 자리가 있으면 이거 달려고요. 이게 뭐냐면 저 하드디스크 요거랑 SSD 사이, 그 사이 어딘가의 속도를 내는 그런 하드디스크예요. 원래는 좀 되게 얇은 넷북 같은 데 들어가는 건데 이게 성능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파워는 처음에 보내주신 슈퍼플라워 600, 그리고 케이스는 라피네 케이스. 원래 저 라피네 케이스는 제가 <laughs> Q6600 막 이런 775 소켓 컴퓨터 만들어서 나눔하려고 미리 주문해 놨던 건데 이번 기회에 그냥 요거 다 써버리도록 할게요. 그 775 소켓 컴퓨터들은 그 뭐랄까 나눔을 하고도 진짜 욕을 먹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하는 쪽으로. 처음에 보내주신, 나눔하라고 보내주신 분 그 부품이 좀 남았는데 사실 어떻게 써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생각나는 게 DDR4 8기가짜리 2개 램 PNY 거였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그거랑 water block, CPU water block, 그리고 물통, 그 펌프가 같이 썼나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랑 AMD 기본 쿨러, 뭐까지 기억이 나네요. DDR4를 나눔을 하게 되면 그 램 두 개는 쓸 수 있겠죠. 일단 그거는 제가 까먹고 잊어버리고 있을게요. 제가 일일이 그거를 다 기억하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일단 요거 조립을 후딱 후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GTX 660 컴퓨터인데 조립은 끝났습니다. 모니터 두 개를 일단 연결해 봤고, 근데 이거 문제가 하나 있네요. 소리가 그래픽 카드 팬에서 소리가 나죠. 제가 여기저기 만져봤는데 그래픽 카드 팬에서 지금 보시는 오른쪽 팬에서 나는, 그래픽 카드 오른쪽 팬에서 나는 소리 같아요. 여기 보시면 화면은 두 개 잘 뜨고, 요것만 이제 좀 해결하고 요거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컴퓨터는 요거는 이제 소리가 안 나도록 했고, 요거는 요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요 컴퓨터도 960 달려있는 컴퓨터죠. 제원 CPU에. 지금 램 두 개는 일단 뽑아낸 상태인데 램 적불이 좀 있는 것 같았어요. 뭐 잘 될 것 같습니다. 잘 될 것 같고, 여기 660 컴퓨터랑 여기 960 컴퓨터는 제가 나눔을 하는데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정도 되시는 분들이 학습용으로 또는 적당한 960 정도면 어느 정도 게임도 될 수는 있겠네요. 적당한 게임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분들이 제가 이메일을 적어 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신청한다는 취지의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학생분들한테 좀 신경을 써야 되니까, 예. 학습용이나 집에 컴퓨터 없으신 분이면 제일 좋겠죠. 아, 모니터가 또 없구나 또. <laughs> 아무튼 간에 요거 두 대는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분들한테 나눔을 하도록 하고, 이메일로 간단하게 신청한다는 취지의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나눔하라고 보내주신 부품은 전부 다 쓴 것 같고, CD롬이 하나 있는데 남긴 남았는데 그거야 뭐 크게 쓸 일이 없으니까. 그리고 첫 번째로 보내주신 분 DDR4 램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커스텀 수냉 부품이 있긴 있는데 모르겠어요. 이거를 뭐 어떻게 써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뒀다가 나중에 가능한 한 나눔을 해보도록 하고, 부품을 나눔하라고 보내주신 분들 마지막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좀 더 테스트하고 마무리해서 준비해 놓도록 할게요.